저번에 했던 캐릭터인데요. 강주은, 우리 최민수 씨 아내분이죠. 자꾸 강주은 님이 촛불에 오셨군요. 이런 댓글 좀 달지 말아주세요. 다른 분입니다. 다른 분. 자, 강주은 씨의 성대모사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강주은 님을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아, 사회자님 너무 오랜만이에요.
아, 오랜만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로 너무 오랜만에 왔어.
네, 맞아요.
진짜로 내가 너무 불성실했어.
<laughs> 네, 그동안 준비를 못 하셔가지고 지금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제가 지금 오늘은 목이 좀 안 좋아서 잘 웃지를 못할 수도 있어요.
미안해요. <laughs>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런데 내 순서에는 좀 웃어야 돼.
예. <laughs> 알겠어요.
그거는 고마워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큰 목소리로 웃어주십시오. 자, 들으셨겠지만 윤석열이 체포됐습니다. 오늘 현장에 계셨다는 이야기 들었는데요.
아, my God. 내가 우리 그 장소에 들어가기 위해서 너무나도 많은 거짓말을 했어. 정말로 내가 지금 집에 갈 것이다. 나는 택시를 잡겠다. 밤을 샜다 했다가 갑자기 내가 여기가 집인데 여기를 지나가야겠다. 이랬다가 내가 너무 양심에 찔렸지만 체포가 돼서 너무 행복하고 너무 고생했어요.
예. 네, 맞습니다.
정말. Alright.
진짜 현장에 들어오기가 아주 쉽지가 않았는데 어떻게 들어오셨네요. 다행입니다. 자, 윤석열이 체포돼서 공수처로 압송이 됐습니다. 압송.
압송?
압송.
압송, 모르겠어요.
<laughs>
그 사람의 생사는 모르겠어. 살아있는지 아직 소식을 모르는데.
아니, 네, 아니, 그 얘기가 아니라 압송은 이게 체포돼서 공수처로 강제로 끌고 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미안해요.
일단 살아는 있어요.
그렇군요.
예, <laughs> 살아는 있고요.
네, 안타까워요.
근데 윤석열이 체포되는 주제에 입장문이라고 쓰고 또 영상을 찍어서 공개했더라고요.
나도 그 영상을 봤는데, 아니, 그 얘기를 하면 그게 자기한테 무슨 도움이 돼요?
예.
그 영상을 보는 순간에, 정말 화가 여기까지 나서 그 있는 그 자체가, 그 숨 쉬는 자체가 너무 싫은 거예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 사람이 정말로.
네, 이게 국민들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오늘 나온 뉴스 보니까 조사받고 있는데 입은 다물고 도시락은 먹고 있대요.
입은 닫고 밥은 또 처먹고. 그러면은 이제 되도록이면 좀 빨리, 빨리, 빨리 꺼져줬으면 좋겠어. 빨리 감옥으로 꺼져줬으면 좋겠어.
네.
그냥 미친 소리 하지 말고 이제 빨리 꺼지면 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라이트?
빨리 구속시켜야 됩니다.
빨리 구속시켜야겠죠? 예.
네.
<laughs> 다음 대사가 있어요. <laughs> 빨리 구속시켜야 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는 이제 우리가 굉장히 급한 게 그 구속인데 그 국힙이라는 데에서 말이에요.
<laughs> 예, 예. 국힘? 국힘당? 국힘당?
국힘당, 라이트.
<laughs>
그 국힘당에서는 아직도 뭐 불법 영장 이런 미친 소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나는 그게 익숙하지 못하겠어. 아, 그게 한두 명만 그런 게 아니라 그게 잔뜩 이렇게 모여서 그 당에 지랄하는 거를 보면은 너무나도 진정한 벌레 같이 보이잖아요. 그렇죠?
예.
라이트? 진정으로 벌레 같은 그런
맞아요, 맞아요. 네, 벌레 같은 자들입니다. 자, 그리고 김건희도 잊으면 안 되죠. 오늘 새벽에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을 시작하니까 갑자기 이런 뉴스가 떴어요. 오늘 새벽 4시에 국민대 박사학위 취소를 검토한다고.
그러니까는 나는 너무 놀란 게 한 번도 단 한 번도 이런 속도를 본 적이 없어. 굉장히 빠르게 검토해서 축하하고 이제 김건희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끝을 내야지, 라이트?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하나하나 보낼 생각하니까 너무나 설레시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라이트. 너무 우리 같이 고생했고, 아, 나는 정말로 우리 촛불 오늘 마쳤어요.
예.
촛불. 우리 촛불 식구들이 너무나도 고생하고 그래서 내가 너무 만나고 싶어서 이렇게 인사도 드리고 대화도 나누고 근데 아니 너무 어쩜 그렇게 어쩜 그래요? 아, 어쩜 용감하고 어쩜 똑똑하고 어쩜 멋지고 어쩜 정말 어쩜 말이 이렇게 긴지 이제 가봐야겠어요.
어쩜 이제 그만하세요. 점 이제 퇴장하세요. 예. 예.
어쩜 그렇게 사랑스러운지, 라이트?
<laughs> 자, 우리 강준님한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해요. Thank you. Thank you.
<laughs> 예.
내일 또 만나요. 내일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예. 자, 우리 내일도 다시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반응 보니까. 오늘 통과되셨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